정일훈은 법정에 비투비는 킹덤 출연. 상반된 발자취. 그룹 BTOB 출신 정일훈이 대마 상습 흡연에 대한 첫 재판을 위해 법정에 나서 혐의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정일훈이 약 9년간 소속돼 활동했던 팀 BTOB는 공교롭게도 이날 킹덤 무대에 올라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일훈은 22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후 첫 공판 기일을 맞이했습니다. 이날 법정에 참석한 정일훈은 지인 6명과 지난 2016년 7월부터 2019년 1월까지 161회에 걸쳐 약 1억 3천만 원 상당의 대마초를 매수해 흡연한 혐의를 인정하고 직접 사과했습니다. 반성의 뜻을 밝혔지만 오랜 시간 쌓아올린 직업의 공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정일훈은 지난 2012년 3월 BTOB로 데뷔해 괜찮아요? 집으로 가는 길, 무비, 그리워하다 등의 히트곡으로 활동했습니다. 특히 무비는 직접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한 곡으로 작곡 능력에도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해 총 100여 곡의 저작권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에는 솔로 앨범을 발매하며 싱어송라이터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지만 약 3년간 대마 상습 흡연이라는 범죄를 저지르며 팀 탈퇴는 물론 연예계 활동이 전면 중단된 상태입니다. 오랜 기간 무결점 그룹으로 유명했던 BTOB는 뼈아픈 정일훈의 탈퇴 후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보이그룹들의 서바이벌인 엠넷 킹덤에 출연했습니다. 비투비는 팀의 장점인 라이브를 살린 무대로 킹덤에서 시청자들의 호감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정일훈이 첫 공판에 나선 22일 역시 킹덤의 방영날이기에 과거 팀과의 상반된 발자취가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정일훈은 지난해 12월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 마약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이 뒤늦게 전해졌습니다. 2020년 초 경찰 수사 과정에서 혐의가 적발됐고 7월에는 검찰에 송치된 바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